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아인슈타인. 상상력은 모든 것에 활기를 주고 생기를 불어넣어주며 인격마저 부여한다. 마르셀 프루스트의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방학3동 자람마을학교 방송반입니다. 방학 동안 7명의 친구들과 방송반 활동을 진행했고요. 드디어 오늘 첫 라디오 녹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이라 조금은 서툴고 부족할 수는 있지만 우리 친구들의 도전과 경험을 응원해 주세요. 자, 우선 소개부터 할까요? 저는 오늘 라디오 방송 진행을 맡은 자람마을학교 운영진 최세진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청취자들께 인사해볼까요? 먼저 자람마을학교 방송반에서 제일 믿음직한 맏언니 혜준 양부터 소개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6학년 5반, 지금 서울초등학교 6학년 5반에 다니고 있는 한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재간둥이 미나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초등학교에 다니는 12살 김민아라고 합니다.
네, 저희 자람마을학교 방송반 학생들의 소개가 있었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를 이야기해 볼게요. 첫 오프닝 할 때 상상에 관련한 격언으로 시작했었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그것과 연계하여 내가 만약 호그와트 마법학교에 다닌다면 난 어떤 마법을 배워보고 싶은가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해리포터 이야기 영화로나 책으로나 많이 봤죠?
네.
네.
그 해리포터에서 보면 호그와트 마법학교가 나오는데요. 상상을 한번 해볼까요? 친구들은 어떤 마법을 배워서 생활에 활용을 해보고 싶으세요?
일단은 살짝 집안 정리? 집안일 하기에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왠지 학교 가가지고는 막 마법 배우면 진짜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우리 미나는 어떤 상상을 해봤어요?
저는요, 학교 지각하기 몇 초 전에 순간이동으로 학교에 가면 지각을 안 할 수 있으니까 그럼 편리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방이 너무 어질러졌을 때 엄마가 뭐라고 하기 전에 마법으로 <laughs> 싹 치워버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일단은 호그와트 내에서는 순간이동이 안 돼요.
호그와트 내에서는 그런 거 안 가르쳐줘요?
네. 아니라요. 안 가르쳐, 일단은 성인 17살이 돼야지만 이게 가능한데, 일단 거기에 진짜 여러 가지 완전 복잡한 마법들 엄청 많이 흐르고 있어가지고, 순간이동 같은 마법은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러면 그때 그 혜준 양은 퀴디치 놀이를 해보고 싶다 그랬잖아요.
네.
그건 어떤 놀이예요?
아, 이게 퀴디치라는 게 살짝 저희 세계 농구, 축구? 이런 거예요.
음.
그 파수꾼, 몰이꾼, 추격꾼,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수색꾼이 있는데 일단 골대가 세 개가 있고요.
네.
그 골대를 막는 사람이 파수꾼, 골키퍼 이런 일이고 또 추격꾼은 점수를 넣는 거예요. 퀘이블이라는 빨간색 공이 있는데 그걸로 골 안에다 넣으면 1점을 얻게 됩니다.
음.
그리고 또 몰이꾼은 블러저라는 엄청 성격 더러운 엄청 더러운 애를 막는 일인데요.
음.
추격꾼이나 수색꾼을 주로 방해해요.
음.
그게 자기 마음대로 막 날아다녀가지고 방해를 하는데 그거를 막는 게 몰이꾼이고 또 제일 중요한 수색꾼은 골든 스니치라는 진짜 작고 잡기 어려운 공을 가지고 있는데 그 공을 잡으면 게임이 끝나면서 150점을 얻는데 거의 그걸 잡으면 거의 이겨요. 네.
그 우리 친구들은 호그와트 마법학교에 간다면 그런 퀴디치 놀이를 배워보고 싶군요.
네, 마법 세계에서도 엄청 유명해요. 막 월드컵도 열리고.
그 미나는 그럼 퀴디치에서 어떤 역할을 해보고 싶어요?
아, 저는요, 생각은 안 해봤는데, 한다면 그냥 추격꾼?
음. 자, 이렇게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이 그 방송을 듣고 있는 청취자 여러분들도 잠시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이런 상상을 해보면 어떨까요? 내가 만약 호그와트 마법학교에 입학한다면 어떤 마법을 배워보고 싶은지 말이에요. 상상만 해도 갑자기 활기가 생기는 듯 합니다. 친구들은 오늘 나눈 이야기 재밌었나요?
네,
당연하죠.
네, 우리가 앞으로 두 번의 방송 녹음이 더 남아 있어요. 다음 방송은 오늘보다 더 잘 준비해서 진행해 보도록 해요. 청취자 여러분들도 자람마을방송국 친구들의 멋진 활약 기대해 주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